안녕하십니까. 랜드캇 티비입니다. 자, 오늘은 구백팔십사 회차 백학도사님의 로또 비법 신서를 랜드캇이 풀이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 개의 계단을 올라가니 두 개의 지붕이 보이는구나 라는 문장인데요. 계단은 일 번, 팔 번, 십 번, 사십오 번인데요. 세 개의 계단이라고 하니까 계단에 삼복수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복수를 해보았습니다. 삼 번, 십 번, 십이 번, 그리고 이 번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붕이 또 있죠. 지붕은 백학수로 십육 번입니다. 두 개의 지붕이 보이는구나 라고 돼 있기 때문에 지붕이 두 개라고 생각이 되어서 지붕에 이복수를 해보았더니 십칠 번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계단을 올라가는 거죠. 계단을 오르는 것은 새하얀 숫자에서는 사십사 번입니다. 또 지붕이 보이는구나 라고 했으니까 보이다 라는 것은 백학수로 보다 십일 번, 십팔 번입니다. 복귀 자료를 좀 살펴보겠습니다. 칠십이 회차에 두 개의 지붕에 관련된 자료가 있었습니다. 두 개의 지붕 위에 닭이 울며 그 뒤에 노림이 있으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때의 답이 이 번이었습니다. 패턴은 이 번, 사 번, 십일 번, 십칠 번, 이십육 번, 이십칠 번의 패턴이었습니다. 두 번째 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녹색 원구 속에 흰 가방이 존재하리니 자유를 얻을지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녹색은 사크수입니다. 꿈수에서 사 번, 십사 번, 이십사 번, 삼십사 번, 사십사 번 이런 숫자들을 의미를 하고요. 그 다음에 녹색 원구라고 돼 있죠. 예, 원구가 무엇일까라고 열심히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발음 나는 대로 써보면 영, 구 번이 되어서 구 번이 일단 생각이 났고요. 그 다음에 원이라고 하니까 어, 영끝수, 영끝수도 생각이 났습니다. 예, 그 다음에 흰색 가방이 존재하리니 자유를 얻을지로다 이 부분이죠. 흰색은 이 번, 칠 번, 삼십팔 번이고요. 가방은 십오 번과 삼십 번입니다. 왠지 녹색 원구 속에 갇혀 있다가 탈출을 하는 기분이죠. 자유를 얻을지로다 라고 돼 있으니까. 예, 그래서, 어, 요 부분에 대해서 좀 깊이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복귀 자료를 살펴보자면 흰색과 녹색이 같이 나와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펴보았는데요. 삼백팔십구 회차에 하얀 달팽이는 녹색 나무를 가진 달팽이로구나 라는 문장이었고요. 요때의 답은 칠 번이었습니다. 패턴은 칠 번, 십육 번, 십팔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이십육 번이었고요. 그리고 녹색 원구 속에라고 하니까 이 사끝수 혹은 사 번의 안에 들어가 있는 숫자라는 그런 기분이 강하게 들었습니다. 뭐뭐 소개하라고 하면은 앞뒤 숫자의 합이 어, 그 숫자에 뭐뭐 소개라고 하는 그 사물 숫자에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사물 숫자를 어, 분해를 하거나 뭐 합성을 하거나 뭐 이런 거거나, 예, 그런 생각이 막 드는 거죠. 혹은 그 궁수이거나, 예, 그래서 관련된 숫자인 것만은 분명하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사 번을 분해를 해 보았습니다. 사 번을 분해를 해보면 이 번과 칠 번으로 나눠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과 칠 번으로 나누게 되면 네, 이십칠 번의 형상이 나오게 됩니다. 이십칠 번의 가운데 보면 또 사 번이 들어가 있기도 하고, 네, 빈 공간에, 그리고 이와 칠을 양쪽 숫자를 합하면 사가 되기 때문에 녹색 원구라는 느낌도 들고, 또 이하고 칠을 또 더해보면 구가 됩니다. 그래서 또 녹색 원구라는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십칠 번을 생각을 해 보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사 번을 또 분해를 하다 보면 빠질 수 없는 숫자가 또 있죠. 사 번을 이렇게 옆으로 벌려서 예, 그 숫자의 모양을 뒤집어서 또 탈출을 시켜보면 십칠 번이 됩니다. 그래서 십칠 번도 염두에 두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십칠 번이 더 강한 이유는 또 여행 가방이라는 단어가 또 이십칠 번입니다. 백학수로. 그래서 여행 가방도 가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흰 가방에 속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 생각인 이십칠 번이 좀 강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세 번째 신서를 보겠습니다. 세 번째, 하나의 선이 세 개의 산을 만들어내며 그 의미가 새겨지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선과 산이 따옴표로 강조가 됐죠. 선은 뭐 그 모양 그대로 일 번으로도 볼 수가 있고요. 혹은 저는 요것이 또 십의 자리에 가서 십 번대로도 볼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고요. 또 혹은 일 끝으로도 생각이 듭니다.
또 산이라는 단어는 주로 삼 번을 의미를 하는데요. 산이 세 개라고 하니까, 어, 삼에 삼복수 해서 삼, 사, 오 해서 오 번이죠. 예, 그런데 요걸 또 이렇게 숫자를 늘어놓고 생각을 해보면 선 일로 시작을 한 다음에 그 뒤에 오는 숫자가 이 번이죠. 그리고 이에서 산 세 개를 만들어내서 가보면 이에서 오를 더하면 칠이 되죠. 예, 그래서 이와 칠 해서 이십칠 번 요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안에 들어가고 앞에 있는 숫자 합쳐서 십오 번도 혹시나 예, 생각을 해보았고요. 근데 십오 번보다는 아무래도 이십칠 번이 자꾸 마음에 걸리죠. 복귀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백이십칠 회차에 첫 만남으로 산과 하늘이 시작되며 그 뒤로 세 번의 큰 걸음을 띄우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때 답은 십 번이었습니다. 첫 만남이라는 것이 예, 하나라는 느낌이 드니까 일 번이라는 느낌이 드니까 하나의 선으로 시작된다라는 것이 비슷한 느낌이죠. 예, 그리고 산이 나오고 또 세 번이 나오기 때문에 예, 그렇게 해서 검색되어진 문장이었고요. 그 다음에는 세계의 산이라는 것을 붙여서 검색을 해본 건데요. 아무래도 이쪽이 더 가능성은 높겠지요. 육백오십육 회차 태양을 집어삼킨 삼각형은 힘을 가진 세 개의 산 위에 존재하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때의 답은 칠 번이 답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숫자의 모양을 한번 만들어 본 건데요. 하나의 선으로 그려야 되니까 하나의 선으로 그릴 수 있는 숫자 중에 세 개의 산을 만들 수 있는지를 한번 실험을 해본 겁니다. 예, 하나의 선으로 그릴 수 있는 숫자, 일단은 이십칠 번이 유력하니까 하나의 선으로 그릴 수 있는지 연결을 해서 그려봤고요. 이하고 칠을 연결해 봤더니 예, 뾰족하게 산처럼 만들거나 이렇게 언덕진 둥근 산처럼 만들 수 있는 곳이 이렇게 합쳐서 세 군데가 됐습니다. 그래서 세 개의 산이 될 것 같이 보였고요. 또 이렇게 수평으로 놓고 봐도 하나의 선으로 연결이 가능하고 또 안쪽에 이렇게 세 개의 산으로 뾰족한 부분이 보입니다. 그래서 이십칠 번이 좀 가능성이 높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선으로 세 개의 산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려본 숫자가 이렇게 삼각형을 좀 이렇게 뜯어진 듯한 느낌의 십칠 번, 십칠 번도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이어서 그릴 수가 있지요.
그렇게 되면 이 자체로도 하나의 선이자 삼각형이 되기도 하고 산이 되기도 하고 안에 모서리 부분의 꼭지점 쪽으로 보면 산이 세 개가 그려질 수가 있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떨어뜨려 놓고 보면 십칠 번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번째 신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보이지 않는 안경은 따뜻한 바람으로 다시 보이게 됨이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일단 안경, 그냥 안경을 보면은요. 백학수로 팔 번, 이십칠 번, 새하얀 수로 십오 번입니다. 보이지 않는 안경이라고 하니까 왠지 색안경도 생각이 납니다. 색안경은 삼십일 번이고요. 바람은 삼 번이거나 삼십삼 번으로 보겠습니다. 자, 복기 자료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칠십삼 회차에 흑돼지는 제주도에 존재하며 바람이 불 때 안경을 잃어버렸구나 라는 문장인데요. 이때의 답은 팔 번이었고요. 패턴은 팔 번, 십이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삼십일 번, 그리고 삼십오 번이었습니다. 다섯 번째 신서 보겠습니다. 다섯째, 두 개의 바퀴는 네 개의 선으로 이루어진 흰색 공간을 침범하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일단 두 개의 바퀴를 생각을 해보자면 구 로또 용지상에서의 두 개의 바퀴가 생각이 나죠. 로또 용지에 보면은 동그라미가 두 개가 이렇게 빨간색으로 로또라는 글자에 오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 동그라미 안에 있는 숫자를 보면은 삼십삼 번과 삼십오 번이 정 가운데에 있게 되지요. 그래서 삼십삼 번과 삼십오 번을 두 개의 바퀴로 보겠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네 개의 선으로 이루어진 흰색 공간을 침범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네 개의 선으로 이루어진 흰색 공간이 무엇일까라고 생각해 봤는데요. 네 개의 선이다 하면 사끝밖에 생각이 안 나죠. 일단은. 그런데 이제 삼십삼 번과 삼십오 번이 침범을 할 만한 곳이 어딜까요? 가운데 있는 삼십사 번 아닐까요? 예, 저는 왠지 이런 생각이 들어서 일단 삼십사 번을 생각해 봤고요. 그 다음에 흰색 공간이라고 하니까 흰색 이 번에 공간 칠 번 해서 이십칠 번도 생각이 났습니다.
복기 자료를 살펴보면 오백삼십팔 회차에 네 개의 공간 속에 한 개의 공간은 반이 되며 하나를 더할 때 작아지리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요때의 답은 삼십사 번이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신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째, 다리는 없으나 그 이름을 지키며 행복한 동심이로다 라는 문장인데요. 이 다리가 어, 사람의 다리인지 강이나 뭐 이런 데를 건너게 할 수 있는 그러한 교량 다리인지 그것을 알 수는 없지요. 그래서 둘 다 일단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교량을 뜻하는 다리일 경우 백학수로 십팔 번이 나와 있고요. 새하얀 수로는 칠 번입니다. 또 사람 다리다라고 봤을 때 백학수로는 이십육 번과 육 번이고요. 새하얀 수로는 십일 번입니다. 그 이름을 지키며 라고 돼 있죠. 이름은 이십사 번이고요. 또 행복한 동심이로다 라고 돼 있죠. 행복하다는 숫자가 삼 번, 팔 번, 십 번, 삼십팔 번 이렇게 변형된 숫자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동심이 뭘까라고 생각해 보면은요. 움직일 동, 마음심해서 저는 일단은 간단하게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움직이는 마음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면, 예, 그 삼 번을 포함하고 있거나 혹은 그 옆에 숫자겠죠. 삼이 움직이니까 삼의 좌우수인 이와 사의 조합이거나 또 혹은 빈 공간에 삼을 포함하고 있는 합성수겠지요. 예, 그래서 이 중에 위에 나열한 그 숫자들, 단어 숫자들 중에 그런 게 뭐가 있을까라고 보니까 이름 이십사가 있죠. 그래서 이 이십사를 뒤집어서 예, 사십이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사와 이 사이에 삼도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래서 행복 삼을 포함한 움직이는 마음, 동심이 되겠습니다. 다리는 없으나 라고 되어 있지요. 그렇지만 이것을 또 사람 다리라고 본다면 사람 다리 육 번을 포함하는 의미가 또 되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뒤집어서 만든 사십이 번도 사와 이를 더하면 육이 되기 때문에 포함이 되지요. 그래서 일단 사십이 번을 생각을 했고요.
네, 그 다음에 다리는 없으나 요것을 사람 다리 중에 새하얀 수 십일로 보자라고 본다면 십일이 일단 사람 다리인데 다리는 없으나 라고 했으니까 요것이 다리가 꺾여서 사십사 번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형상수로 이렇게 표현을 해보았습니다. 그렇게 되면 사하고 사를 더하면 앞뒤 숫자 합하면 팔 번이 되기 때문에 행복한 숫자가 되죠. 예. 다리는 없으나 그 이름을 지키며 라는 요 부분을 또 다르게 생각을 해보면 이름을 지키기 위해선 뒤에서 받쳐줘야 되죠. 그래서 이십사 번을 뒤로 받쳐주려면 이십사 번의 사이사이에 숫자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 이 번과 사 번을 받쳐주려면 삼 번과 오 번이 필요하죠. 바로 뒤에 숫자들, 받쳐주는 숫자들. 그래서 삼 번과 오 번을 넣어보았더니 오 번 뒤에는 또 육 번이 옵니다. 그래서 사람 다리 육 번. 그래서 육 번 쪽은 아니니까 다리는 없으나가 되는 거죠. 네, 육 번은 아니고 예, 이 번과 사 번을 받쳐주고 있는 숫자. 그래서 삼십오 번, 삼 번과 오 번을 합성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삼 번과 오 번은 또 앞뒤 숫자를 더해보면 팔 번이 되기 때문에 행복이라는 또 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삼십오 번이 말이 되는 숫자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여기 밑에 제가 또 설명을 해놨죠. 이십사, 이와 사를 더해서 이름을 지키며 뒤에 육은 다리는 없으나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삼십오 번은 앞에서 언급한 두 개의 바퀴에 또 해당이 되는 숫자이기도 합니다.
그럼 화면 캡처, 스크린샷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럼 다 되신 줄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랜드캇이 백학도사님의 로또 비법 신서를 풀이를 한번 해보았고요. 이 중에서 숫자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풀이한 것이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습니다. 랜드캇이 풀이한 것이 절대적인 것이 아니기 때문에 랜드캇이 주중에 꾸는 꿈들이랑 같이 비교하셔서 예, 꿈수들 중에 중복되는 숫자들로 가져가시는 것이 좀 아무래도 유리할 것 같습니다.
혹은 너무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것 같으니까 나는 반대로 선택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꿈수 중에서 예, 많이 안 선택할 것 같은 숫자로 해서 비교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지요. 예, 그러한 방법들로 해서 숫자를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주도 모두 즐겁고 행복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랜드캇 티비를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